이제.
네, 그럼요.
예.
그냥 담백하게.
오케이.
자기야 보고 싶어.
오케이.
우리 자기들이 보고 있거든요.
아,
진짜 못생겼네. 정답.
자기야, 다시 말해봐. 일로 와, 자기야. 주님, 베이비. 자기 어디야? 자기야, 안녕? 안녕. <laughs> 여기 있었구나. 그럼 내가 여기 있지, 어딜 가. <laughs> 와, 이거 좀 신선하다.
뭐예요?
연준아, 골라봐. 밤새기 대 자기. 밤을 새기 대 자기를.
아, 밤새기 대 자기.
이거 좀 신선한데? 나 자기.
자기.
난 자기. 이거 신선하네.
저도 자기 고를게요.
오케이. 나 자기.
<laughs>
자기야 보고 싶어. 자기야, 다시 말해봐. 일로 와, 자기야. 자기 어디야? 자기야, 안녕? 난 자기.